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시즌 투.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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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제가 볼 때 황제성 씨 아마 우리 이 얘기는 방송에 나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왜 한 거예요, 형님?
글쎄, 제작진이 있으면 하나 하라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왜 한 거예요, 이거를?
내가 이것만큼 약속할 수 있어요.
네.
요거 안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왜 한 거예요?
<laughs> 이게, 이게 러닝타임 빠듯하더라고.
네.
자,
저 순천에서 학교를 다 나왔는데 저희 동네에 구십구 번 버스라고 있어요.
음, 음.
그 구십구 번 버스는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여학교를 다 지나가는 버스.
야, 학생들한테 환상의 코스구나, 남학생들한테.
그렇죠. 그 중간에 제 남중이 있어요.
어, 어, 어,
남중. 그래서 <laughs> 도시락을 들고 일부러 저는 항상 그 버스를 기다려서 탔어요.
어, 어,
그날따라 근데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랑 여행 가시고 할머니가 묵은지를 이렇게 싸줘가지고 도시락통 이거 알죠?
어.
갈색에다가 이렇게 싹 돌려가지고 끼우면 그걸 하고 그 여중생들 버스를 또 기다리면서 오면 타고 또 아니면 안 타는 건데 온 거예요.
아, 뭔지 알아.
그날따라.
어,
오늘 대통이다. 그래가지고 타가지고 가는데 또 만원 버스 탁탁탁탁탁 타는데 이 학생들 막 이렇게 있고 얼마나 설레면서 긴장되면서 좋아요.
어, 어. 아, 묵은지 너무 불안한데?
네, 근데 그 아저씨가 그 브레이크를 아니나 다를까 잡은 거예요.
어.
근데 진짜 방지턱에서 잡으신 거예요.
아.
공중에 뜬 다음에 그 도시락이랑 같이 제가 굴르기 시작합니다. 예.
떴어, 떴어. 이렇게 매트릭스처럼.
맨, 맨 뒤에 있던 제가 동전통까지 가서 부딪히게 돼요.
어, 어, 어.
퍽.
<laughs>
근데 묵은지를 제가 <laughs> 싸갔잖아요, 형님.
어.
근데 저쪽에서부터 김치가 이렇게 차라라라 이렇게 펼쳐지면서 동전통까지 그 사춘기 시절에 그 여학생들이 다 보는 상태에서 그런 아저씨들, 옛날 아저씨들 되게 무섭잖아요.
아. 그렇지.
그 아저씨가 차를 세우더니 일어나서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뭐, 주워. <laughs> 김치를.
주워.
야, 그래도 먹어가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이야.
아, 형님 누가 먹으라 그래요.
<laughs>
건달도 아니고 누가, 누가 이렇, 이렇습니까? 근데 그 와중에 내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형 그거를 주머니에 집어넣습니다.
네, 그렇지.
하도 정신이 없어 도시락에 넣는 게 아니라 온 주머니 바지랑 막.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학교까지 이거 타면서 김치 국물이 즙이 계속 나오면서
아.
너무 슬픈 기억이 있어요. 버스는 저한테.
어.
버스는 저한테 유쾌한 공간은 아니었습니다.
아.
이렇게 무서운, 원래 이렇게 무서운 <laughs> 꼬꼬무가?
그냥 뭐 이것저것 다 하는 거야.
어.
<laughs> 날달걀과 삶은 달걀이 섞여 있어.
어.
이번 연도에 오빠의 운을 한번 점쳐보는 거야.
아, 뭐 코너 속의 코너야? <laughs> 만지지 말고 한 번에 골라야 돼?
어, 나도 할, 나도 똑같이 하는 거야.
일단 이게 색깔이 좀 옅어서 나 이건 아닌 것 같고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어, 왜 이렇게 차갑지?
어, 어, 어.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나는 여기 노란자 흘려도 그냥 할 거야.
나도 할 거야. 딱,
어, 세게 해. 이거 막 야비하게 뭐 여기다 하고 이런 거 없어.
어, 닦지도 않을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해줄래?
어?
서로 해줄래?
하자.
그래. <laughs>
너무 이렇게 하면은 좀 그래 보이니까 서로 덕담해주면서 하자.
그래.
오빠 이천이십일 년 하나, 둘, 셋. 아, 한 셋을 동시에 하자.
어, 아 깜짝이야. 아, 정신 차리자고?
오빠는 나한테 덕담해줘.
눈 뜰 수 있어?
응.
어, 올해는 어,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건강하자. 어, 자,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사실 이거는 다 삶은 거였어.
어. 아, 씨. <laughs> 왜 한 거야, 이거? 아, 나 진짜 무서웠어.
이거는 선물이야.
아, 그래, 고마워. 알았어.
사실 군대에 있으면 아침에 일어나면 애국가를 매일 부르잖아요.
그렇지.
이 년 동안 한 뭐 육칠백 번 불렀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내가 본 애국가 가사 중에 제일 슬펐어요. 나는 발에 문신이 있어요.
음.
내가 그린 태극기로 문신으로 그렸어요.
음.
내가 태어난 이 나라에 내가 두 발 딛고 있는 이 땅에 내가 그린 태극기로 내가 좀 자부심 있게 살라고. 왼쪽 발에는 세계 지도가 있어요.
어.
한반도를 제일 크게 그렸어요. 세계 지도 중에 한반도를 제일 크게 그렸어요.
어.
그 정도로 저는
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나 뭐 그런 의미, 나 문신도 잘 몰랐고.
아는 사람 거의 없어요. 예.
혹시 미안하지만 보여줄 수 있어?
<laughs> 사실 뭐, 뭐 태극기니까 태극기니까 뭐 한쪽만 한쪽만 발등 이렇게 이게 제가 라인을 그려서
어. 발바닥에 그렸니? 아, 진짜.
네 이제 그린 태극기예요.
아, 웬일이야. 나 진짜 몰랐어.
아니 우리끼리 추억이 돼도 뭐 부르는 거야 뭐.
그래, 오랜만에.
어, 가창 테스트 받는 애국가가 아닌데 뭐.
아, 그래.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뭔가 뭐, 뭐, 뭐 먹먹해지지 왜?
어, 왜 이러지? 뭐야? 나 애국가 부르면서 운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고생했다, 이경아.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응.
하나, 둘, 삼.
어떤 남성들이 막 우르르르 둘러와.
청와대로 가! 다른 길로 새면 재미없어.
간첩인가?
무장공비가 쳐들어왔나?
저놈 쏴버려.
국가를 위해서 일해볼 마음이 있나?
한날 한시에 감쪽같이 사라진 거야.
와. 와.
바다 한가운데 무인도야.
통과 못하면 바로 그냥 산속을
시속 십 킬로미터. 여기는 좀 세.
아, 소름 돋았어.
이제부터 네가 상상도 못했던
오소리 작전 시작이야.